여기에 제 보물상자 육십사 개 샀거든요. 제가 성공하실 것 같으신가요? 한 달 동안 마라탕 먹자고 하지 마세요.
아니요. 한 달 동안에?
사 주 챌린지야.
아.
제 점심이랑 간식 쉐이크입니다.
나도, 아, 너도 떡, 떡갈비 같은 거네.
맛있겠다.
나도 그래서 뿌려주더라.
그건 뭔데?
떡갈비, 그냥 너비아니?
어? 배고파요. 응, 안경을 귀. 아, 동생이 알바 끝나고 명랑 핫도그 사왔다고요. 이 사람은 내 가족이 아닌가 봐. 일 차 마지막 쉐이크 먹어볼게요.
쉐이크 한 입을 달라고?
응.
미쳤니?
고기 먹어야겠다.
놀리니? 싫어.
자, 제발.
딸기야.
딸기야?
응.
아이씨. 적응이 안 되네.
일 일차 후기. 하루 종일 오줌이 마려워요.
핫도그 먹어야지.
빼, 빼, 아, 아.
설탕 묻었다. 실패.
일 일차가 끝났는데요. 뭐 첫째 날이라서 힘든 건 모르겠고요. 쉐이크도 맛있어서. 근데 확실히 군것질 계속 생각나요. 그럼 바이. 근데 이렇게 안 먹는 게 빠져야지. 오늘 밥은 감자조림을 했더라고요. 다 먹었다. 이 일차 두 번째 쉐이크 먹어볼게요. 지금은 딸기 맛이에요. 이거 먹고 블로그 체험담으로 경락을 받으러 가볼 거거든요. 저 지금 경락 받으러 가고 있고요. 쉐이크 두 개는 가방에 챙겨놨고, 근데 뭔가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랑 좀 눈을 뜰 때 가볍게 눈이 떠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일단 경락을 받고 올게요. 안녕.
그래서 혼자 굶고 있냐?
어, 어쩔 수 없지.
그럼 난 혼자 맛있는 거 먹는다.
내가 챙겨갈까 했는데,
어, 혼자 맛있는 거 먹는다.
어, 먹어.
그러니까 너가 뭐라, 먹으라는 거 먹을게.
샐러드 먹어. 양배추 줄기 먹어라.
아, 양배추 줄기는 진짜 싫다.
제가 새로운 취미 생긴 거를 보여드릴게요. 가늠도 안 오시죠? 뭔지. 엥? 이거 내 거 아닌가? 어? 헉! 엄마 거 잘못 뜯어. <laughs> 똑같이 모르는 척을 하고. 어쩐지 너무 포장이 잘 돼 있다 했어. 이게 뭐냐면, 오, 실입니다. 이 코바늘에 제가 요즘 빠졌는데요. 수세미 실을 샀고 이걸로 수세미를 겁나 떠서 사람들한테 나눠줄 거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떠서 보내드릴게요. 뭐 없을 것 같으니. 삼 일차 오늘 원래 아홉 시나 열 시에 아침을 먹으려고 했는데 잔다고 열두 시 이십 분이 됐어요. 열두 시, 두 시, 네 시, 여섯 시 이렇게 먹으려고. 근데 저 지금 턱살이 좀 적어지는 것 같은데. 아, 내일은 육십 점 몇이겠는데요. <laughs> 삼 일차 점심 두 번째 쉐이크고요. 앉아서 먹을 힘도 없어서 그냥 거의 누워서 먹을 거예요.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게 엽떡이거든요. 한 달 채우고 끝났을 때 엽떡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게 일주일에 네 번을 운동을 하는 게 좋대요. 뭔가 일요일에는 월요일을 위해서 집에서만 쉬어야 될 것 같고.
토요일은 데이트를 해야 되고, 그럼 수, 목, 금을 빠짐없이 다 나가야 되는데.
근데 저 지금 깜짝 놀란 게 있는데 잠시만요. 여기 무릎 옆에 뼈가, 원래 사람이 여기 뼈가 있나요? <laughs> 다이소에서 털도 사고 키링 고리도 샀어요. 다이어트 때문에 파-, 페퍼민트 티 시켰어요. 음, 아 시원해. 간식 쉐이크. 맛있겠다.
응? 혼자 가가지고.
만져보자. 우와.
응. 여기 혓바, 혓바닥만 대봐라.
안 돼. <laughs> 안 돼.
혓바닥만 대보라고. 언니.
냄새만 맡을게. 우와.
어, 맛있다.
맛어때요?
망고잼 진짜 맛있네.
비싼 카페? 그거 하나에 팔천 원이잖아.
응.
일단 한 달 끝나자마자 엽떡 먹고.
김치 찜해줄게.
응, 그래.
예.
김치찌개 말고 찜?
김치찌개.
어, 예.
짜잔. 뻐꾸기 소리 났어요. 어, 엄청 물을 많이 했나 보다. 이렇게 다섯 그릇으로 나왔고요. 이렇게 찢어서.
뭐해?
언니!
버섯, 응?
어, 내일 다이어트 식단.
브이로그야?
음, 스위치온.
브이로그 하기에는 머리가 너무 더러운데?
보세요.
나 먹어도 있어.
와, 빌려줘.
싫어.
오, 시끄럽죠? 짠. 아까 현미밥 위에 이렇게 버섯을 올렸어요.
삼 일 차라서 내일 그렇게까지 많이 빠질 것 같진 않고 한 육십 점 몇만 돼도 엄청 만족할 것 같은 느낌? 뭐 일 차, 이 일차 때 많이 빠졌으니까 만족!
어.